오늘은 오늘의 말씀은 성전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말씀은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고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마태 기자는 유대 공동체 교회에서 활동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말씀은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꼭 들어야 할 말씀이었고 또 아직 그 유대인 중에 개종하지 않은 그 유대인들이 있었겠죠. 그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태 기자는 이 본문 구절을 통해서 다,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이 시대는 갈수록 더 악해져만 가는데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살기가 너무 어려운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가 예수님의 때가 어느 날 갑자기 이르게 되면은 우리들은 그때 반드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우리, 우리는 이렇게 한치 앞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남은 삶이 그렇게 많은 시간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하고 죽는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정말 생각하기도 싫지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그, 어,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이미 말씀에서도 알고 있고 또 우리 마음에 계신 성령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그 반드시 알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만약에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우리 예배 드렸다고 드렸는데 천국에 가지 못한다면 우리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러나 천국을 몰랐던 사람들 또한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어, 자기, 자기들은 천국과 지옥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죽었는데 지옥에 가야 합니다. 이 사람들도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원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새벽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엄마 아빠, 왜 우리에게 그 생명의 길을 알려주지 않았나요? 또 옆집에 사, 살았던 그 영희 엄마가 왜 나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전도하지 않았나요? 이렇게 원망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천국에 이르게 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도 오늘 마태 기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그 동족 백성들에게 이것을 알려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도 이 대속의 은혜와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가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은 첫 번째 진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길을 위해 영광의 길이 아닌 고난의 길을 걸어가심을 알려주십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일 차 수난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변화산에 제자 셋을 데리고 올라가서 천국에서와 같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시고 다시 갈릴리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직접 또 두 번째 수난에 대해서 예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 모인 제자들에게 자신이 곧 사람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제자들은 지금 두 번째 말인데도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다고 하지요. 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수난을 예고하고 계실까요? 어, 아, 그 이유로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이 고난과 죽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자신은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다 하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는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싶으신 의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제자들 너희도 나를 따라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이지요. 그런데 그 말씀은 당시에 있는 그 제자들에게 뿐만 아니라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겠죠. 아마 그 이유가 제자들이 그 당시에는 아직 십자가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겠지요. 그러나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대속 사건으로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셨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해를 하지만 우리들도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제자들과 마찬가지였겠지요. 다시 한번 말하지, 말하자면은 예수님의 수난 고지는 당신의 고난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스스로 걸어가시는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아멘.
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역시 주님의 길을 따라야 하고 그러려면은 우리가 편안하고 영광스러운 길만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고난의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따르려는 우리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아멘. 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마태가 알려주고 싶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은 두 번째 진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성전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네, 가버나움은 어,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가버나움이라는 곳은 그 갈릴리에 그 갈릴리에 있는 한 지역입니다. 그 그리고 예수님이 이 가버나움과 갈릴리 중심으로 주로 사역을 했었지요. 예수님은 나사렛을 떠나서 이 갈릴리 지역으로 와서 그 다 했는데 거기에는 뭐 그 누가 있었죠? 살리신 나사로도 있었고 또 마리아와 마르다도 있었고 그 지역에서 주로 활동했던 지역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버나움에 주로 그 예수님의 거주지를 두고 두셨던 걸로 알려지지요. 거기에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왔다고 합니다. 이 반세겔 받는 자들이라는 것이 누구냐면은 성전에서 성전세를 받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그때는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로마에서 모든 세금은 로마로 이렇게 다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이 유대 지역에만 허락한 세금이 바로 그 성전세입니다. 이 성전세의 이 단위가 세겔이라는 단위는 은의 무게를 재는 단위인데 그 시대에 예수님 당시에는 그 성전세를 뭘로 받았냐면은 두로, 두로와 시돈 아시죠? 두로에서 주조한 그 두로의 세겔로 이 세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로의 세겔을 보면은 한쪽 동, 동전의 한쪽 면을 보면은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헤라클레스 얼굴이 새겨져 있고 그 반대편 동전에는 로마 군대를 나타내는 독수리 형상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그 동전 이 둘레에는 로마 왕을 찬양하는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생긴 동전인데도 불구하고 이 성전에서 받는 이 성전세를 왜 이 두로에서 주조된 그 동전을 사용했을까? 그 이유는 그 두로에서 주조된 그, 그 동전만이 은의 순도가 당시에 다른 동전보다 가장 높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동전에 새겨진 그 우상이나 그 의미보다는 이 성전에서, 성전세에서 받는 이들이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은의 무게, 다시 말하면 재물이 더 중요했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썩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을 뒤엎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아마 가룟 유다도 받은 이 은 삼십 세겔도 아마 이 동전이었을 것 같지요.
아무튼지 이 성전세의 유래는 언제부터였냐면은 어, 출애굽기 삼십 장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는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성전세 이것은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직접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성전세는 각 사람의 생명의 속전이라고 하십니다. 이 생명의 속전이라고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유월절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신 생명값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성전세는 생명을 대속하는 기념적인 그런 세금인 것입니다. 각자의 생명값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많이 내고 어떤 사람은 적게 내는 것이 아니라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 똑같이 반세겔씩 내라고 하셨습니다. 이 성전세는 이십 세 이상 유대인 성인 남자들은 다 내야 하는 성전 세금인 것이지요. 인두세하고 비슷합니다. 반세겔이, 이 반세겔의 가치는 성인 남자 이틀분에 해당하는 품삯이라고 하는데요. 이 요즘으로 치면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뭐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이겠지요. 일 년에 한 번 내는 겁니다. 그런데 왜 여자는 내지 않고 남자들만 내나? 뭐 물론 이때는 여자들이 사람으로서 어떤 계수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어, 사, 여자는 사람이 아닌가? 이럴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 이틀분에 해당하는 이유에 대해서 추측을 해본다면은 하루품이 아니라 이틀분을, 이틀품을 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때 이제 고, 고대 출애굽 시대도 그렇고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고 유대 여인들은 밖에 나가서 어떤 경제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자기 스스로 성전세를 낼 돈을 벌지를 못하겠지요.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분까지 포함해서 이틀분을 낸다고 합니다. 예, 아마 그런 뜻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성전세가 생명의 속전이라고 했지요. 이 우리의 생명을 살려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그 헌금하는 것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우-, 이유가 뭐냐면은, 어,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대속으로 우리의 생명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 오늘날의 우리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내는 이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이지요. 우리가 이, 이렇게 기뻐해야 되는 이유는 내지 않아야 될 돈이, 돈 때문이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예수님 때문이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다시 성전세로 돌아가서 성전세를 받는 이들이, 이들이 베드로에게 그 말합니다. 너희 선생님은 왜 성전세를 내지 않느냐고 물어보지요. 그러자 베드로는 그 급한 성격대로 내실 거야 라고 대답하고 지금 집으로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성전세를 내라고 합니다. 그거를 물어보기도 전에 예수님께서는 벌써 이것을 아시고 베드로에게 물어봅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아멘. 당시의 세금 제도는 예수님도 알고 있고 베드로도 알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고대 근동의 왕들은 아주 첩들이, 첩을 많이 뒀습니다. 그러니 자식들도 많이 낳았겠죠. 그 많은 자식들은 왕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세금을 내는 사람들은 누구냐면은 자신들이 지배하는 그 사람들과 혹은 자신들의 백성 또는 외국인들에게 받고 있었습니다. 자녀들에게는 이 세금을 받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타인에게 니이다 라고 답한 이유의 배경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 그리고 그 이십육 절 후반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또 우리 지금 우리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끝에 보면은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왕의 자녀들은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면제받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성전의 주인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성전의 주인은 세금을 내지 않아야 하는 것이 맞지요. 예, 그런데 어, 제자들과 또 그 이후에 제자들과 또 저와 여러분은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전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의 이 아들들은 예수님 한 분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복수형으로 쓸어서 지금 제자들과 저와 여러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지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전 되시는 예수님이 오시고부터는 죄의 대속을 위한 그, 그런 기능의 성전은 이 시대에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태가 지금 여기에 이 성전세에 대해서 기록한 이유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미 가까이 왔고 성전 자체이신 예수님이 왔기 때문에 이 성전세에 대해서 더 이상 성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지금 어, 기록하고 있었던 가장 아주 가장 말하고 싶었던 그런 어, 이유입니다. 그래서 새로 태어나는 그리스도인들도 왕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금을 낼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독생자 왕 되신 예수님도 이 옛법을 덮는 메시아다라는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마태는 유대 공동체의 교회에서 유대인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싶었겠지요. 그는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들이 지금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을 것이고 또 유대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개종한 유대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그 옛 관습을 버리지 못하고 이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 하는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지금 바르게 알려주고 싶었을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켜오던 이런 성전 중심의 그 유대교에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율법적 성전에서의 자유라는 그런 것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마태 기자가 여기에 이 사건을 기록한 가장 두드러지는 이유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성전세를 내실 의무가 없는 분이지만 타인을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세금을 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런 성숙한 믿음의, 어, 믿음의 사람이 가야 할 길을 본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단지 나의 권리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신앙적인 이런 약함을 배려하느냐 이 부분입니다. 이 교훈은 바울이 고린도인들에게 말한 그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나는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바울이 그 고린도서에서 제사 음식을 먹지 말라는 의미가 여기, 여기에 있었죠. 고린도 지방은, 고린도 지방의 모든 고기는 그 모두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드리기 위해서 도축한 후에 시장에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 지방에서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모두 제사 음식을 먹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 연유로 인해서 아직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같이 먹지 말라는 그런 이 바울의 이 뜻이었고, 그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이 사랑과 이 배려로 신앙을, 신앙의 본을 보이는 모습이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바울은 이 고린도서에서 실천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된 저와 여러분 역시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주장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위해 희생할, 희생할 줄 아는 배려심이 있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된 자는 배려하는 어, 섬김과 그 마음으로 신앙을, 신앙의 본을 보여줍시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아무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예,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섬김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마태 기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은 진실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너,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로 물고기를 잡아서 가장 먼저 잡은 물고기 입을 그 열어보면은 한 세겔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것을 가져다가 너와 나를 위해서 성전세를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그 이적과 기사를 보더라도 또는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도 어, 나눴죠. 그리고 그것으로 볼 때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가능하신 분입니다. 말씀으로 그 자리에서 한 세계를 만들어내는 것도 너무나 간단하고 쉬운 일인데 왜 베드로에게 굳이 바다로 가서 낚시로, 여기에서 낚시라는 그 단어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유일하게 나온 부분입니다. 고기를 잡아다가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잡히는 물고기에서 라는 그런 수고로운 일들을 베드로에게 시키지만은 이것은 놀라운 기적 같은 일입니다. 뭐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만 기적이 아니라 바다가 갈라지는 바, 물고기 위, 물, 물 위를 그런 것만 기적이 아니라 이거는 정말 낚시로 잡았는데 그 낚시 처음 잡은 물고기에게서 이렇게 물, 입을 열었더니 한 세겔이 있다는 것은 작은 기적이 아니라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왜 이렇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시키실까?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창조주가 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기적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어떤 말씀이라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베드로에게 명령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그 이후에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시고 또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한 마리 잡히는 것조차 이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러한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도 통치하시고 세상 만물을 모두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말씀에 있지만 우리의 머리카락 한 머리카락까지 다 세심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까지도 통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물고기 입에서 한 세겔 물고 있는 것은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사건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할 메시아임을 아직도 모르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해주려 하셨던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사건의 두 번째 이유는 낚시로 잡은 물고기 한 입에 물고기 한 세겔만이 있었습니다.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는 딱 맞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예, 우리 생각에는 그냥 그물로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그 물고기 입에 그 금, 뭐야, 금은보화가 다 들어있으면은 우리 생각엔 그게 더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 새 옷도 한 벌 다 베드로가 한 달 한 벌 해다 드리고 또 그 불쌍한 굶주리는 많은 사람들도 먹일 수도 있고 또 뭐 성전 새롭게 지으라고 기부도 좀 하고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딱 하나 한 세겔만 이렇게 있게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참 궁금한 건 많지만 그러나 공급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만큼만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도 광야에서 구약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진짜 하루에 일용할 양식만큼만 허락하셨죠. 그렇게 꼭 필요한 만큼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주기도문에도 보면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만큼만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실 수 있는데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위해서일까요? 아마도 아니죠. 우리 자신을 위해서일 겁니다. 우리 인간들의 이 많은 우리 인간들은 많은 재물을 가진다거나 또는 자신만에게 어떤 재능이 많다고 스스로 생각되면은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멀어진다는 표현보다는 하나님을 거의 찾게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은 하나님 없이도 나는 세상을 너무나 잘 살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교만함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청년 이야기도 보면은 이 청년은 모든 율법을 지켰지만 한 가지 놓지 못한 것이 뭐냐면 바로 그가 가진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재물이 많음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근심하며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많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과 재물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재물에 대한 경계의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그만큼 돈이 많으면 예수를 믿고 천국 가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는 요인 중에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에게 감당 못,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어떤 풍족한 물질이 생길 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연약한 우리의 약점을 잘 아시고 꼭 필요한 만큼만을 허락하시죠. 만약 예수를 믿고 있는 당신에게 일용할 양식이 지금 없다면 왕 되신 예수님께 구하십시오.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제자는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그 물질적 풍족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물고기 입에서 세금을 준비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채우시는 분임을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마태가 말하려는 그 의도로 인해 물속, 물고기 입속에 있었던 한 세겔의 의미가 이 급조된 것 같은 어떤 작은 기적으로 우리에게 축소되어 보이지만은 마태에게는 어, 자신이 사랑하는 그 동족에게 정말 안타깝고 피 끓는 그 마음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또 이 대속의 길을 따르는 제자로서 생명의 길로 끝까지 완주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생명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어, 첫 번째, 예수님과 같이 어, 고난을 감수하는 순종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의 권리를 내려놓고 타인을 배려하는 섬김으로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섬김의 삶을 잘 살아갈 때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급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꼭 필요한 만큼 공급하시는 이 하나님의 의도를 더 깊이 깨달아서 생명의 길을 완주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결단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